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자, 이런 메시지가 떴네요. 윈도우 업그레이드 설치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. 뭐 저는 여기 확인하시고 시간이 있으면 완료도 완료되는데, 나중에 하던 예약이 있고 지금 업그레이드 시작 되었으면 지금 업그레이드 시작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거 뭐죠? HP, 저 휴렛 패커드 제품이라서 그런지 빠르 떴는데, 저기 개인적으로 쓰는 다른 PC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윈도우를 그냥 클린 설치해서 그런지 아직 안 뜨더라고요. 안 뜨는데 하여튼 빨리 됐으면 좋겠네요. 어떻게 이어지는 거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확실히 윈도우 10 네, 업데이트 구성 중이라고 나오네요. <laughs> 드디어 이번엔 되나 보네요. 그동안 이런 거 좀 많이 찍었었는데, 그동안 윈도우 10이라고 안 하고 그냥 계속 뭐 자체적으로 업데이트만 했었는데, 이번엔 진짜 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완료된 다음에 보도록 할까요? 자, 96%까지 올라갔는데요. 뭐 몇 시간 걸린 것도 아니고요. 한 20분? 15분 정도? 생각보다 좀 빨리 되는 것 같은데. 물론 또 이제 부팅 되면서 또 시간 또 걸리고 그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자, 빨리 100% 돼서 윈도우 10 로고 한번 보여주세요. 어떤 건지 궁금하네요. 100% 완료됐다. 자, 컴퓨터를 끄지 말라고 나와 있는데요. 어떻게 잘 됐지 기대가 돼요. 다시 시작하는 중이라고 나옵니다. 자, HP 로고 뜨고, 사양이 낮은 컴퓨터인데 여기서도 잘 돌아갈런지. 아까 보여드렸듯이 저기 외장 하드디스크 없으면은 좀 <clears throat> 이건 좀 하드디스크 작은 사이즈여 가지고요. 자, 이게 잘 되면 다른 PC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거고요. 이게 안 되면 다른 것도 좀 보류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. 오호, 윈도우 업그레이드 중. 이게 시간이 좀 걸리겠죠. 네, 파일 밑에 보시면 윈도우 업그레이드 중 이렇게 나오고요. 0% 나오고 파일 복사 중, 뭐 설치 중, 구성 중 이렇게 나옵니다. 이것도 시간 또 무지개 걸리겠는데, 지금부터 이제 윈도우 설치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기존에 보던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블루 스크린에다가 밑에 가지고 쭉 가는 방식이었는데, 좀 다르게 원형 방식으로 UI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은데, 어떨지 좀 두고 보도고 또 마저 마무리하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5분 정도 지났는데 이제 한 8% 정도 됐으니까 뭐 1시간 내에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이제 잘라고 <laughs> 자기 전에 이 정도 걸어놓고 어떤 모습 보이는데, 요런 식으로 좀 돌아가는 게 좀 모양이 이쁘긴 이쁘네요. 기존에 보던 UI랑. 아니 뭐 설치하면 어떠면 상관이 없긴 하긴 하겠지만, 또 이렇게 또 바뀐 게 또 괜찮긴 한데, 또 갑자기 팍팍 올라가. 자, 하여튼 뭐 자고 일어나면 업그레이드가 돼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하여튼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 걸어놓고 자고 일어났더니 설치가 돼 있네요. 윈도우 화면이 확 바뀌었는데, 뭐야? <laughs> 핀번호 그게 아이디가 없어졌네. 자, 뭐 입력하고 나니까 빠른 시작해서 기본 설정 사용을 그냥 누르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그냥 다음 넘어갑시다. 설정 마무리. 뭐야? 안녕하세요. 자동으로 설정 작업이 수행됩니다 라고 나오네요. 네, 뭐 이런 거 넘어갑시다. 뭐야 또 신기하네. 난생 또 처음 보던 게 나오니까. 오래 걸리진 않는다고 나오는데 행여나 안 걸리겠다. 앱 설정, 뭐 마우스 같은 거 아직 안 먹고요. 뭐 어떡하란 얘기야. 마우스는 안 움직이는데 뭐 밑에 앱 설정이라고 나와 있는데 터치는 안 돼. 터치된다. 마우스가 움직이지 않네요. 근데 앱을 설정하고 있다는 얘기인가 본데 앱을 설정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든지. 자, 설치가 됐는데요. 뭐 시간은 오래 걸리진 않았고 뭐 화면이 좀 바뀌었네요. 화면이 좀 이쪽에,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왼쪽으로 옮겨놔가지고, 자, 제어판 가서, 뭐야, 이게 이쪽으로 왔구나. 아, 이게 이쪽으로 왔고, 그러니까 여기서 누르시면 윈도우 바가 이렇게 바뀌었고요. 그 다음에 설정 눌러볼까요? <clears throat> 제어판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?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거 설치하실 때는 뭐 바쁘신 중간에서 이거 설치하시다가는 잘못하면 뭐 시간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은 한가하시고 뭐 주말 그럴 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, 좀 성능이 기존에 그 윈도우에 있던 세팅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정보 윈도우 10 홈키 64비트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고 뭐 딴 건 없네요. 뭐 기본적으로 좀 독특한 느낌으로 되어 있고, 여기서 F10 키가 먹힐래나? 10키가 F10키도 안 먹히네요. F키 안 먹히고, 자, 뭐 탐색기는 기존 거랑 뭐 크게 다를 건 없는 것 같고요. 네, 기존 거랑 뭐 차이는 없는 것 같고, 이게 지금 저사양의 PC라서 좀 버벅대는 것도 같고, 뭐 오른쪽 메뉴도 별다를 건 없는 것 같고요. 바탕화면에서도 다를 건 없고, 뭐 써봐야겠지만 하여튼 뭐 이렇게 해서 간단히 설치는 완료가 됐습니다. 시간은 뭐 얼마 걸린다고 정확히 단정하기는 어려운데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바쁘신 와중에 뭐 갑자기 설치하시게 되면 문제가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좀 시간 나실 때, 계산기가 없어졌어. 자, 문제는 이제 호환성이죠, 진짜. 그리고 호환성 뭐야? 깜짝이야.
기존의 앱, 프로그램 같은 경우 사용 안 되는 경우, 그러니까 저는 지금 사무실 같은 경우, PC 같은 경우에는 인코딩하고 그런 문제 때문에 우선 당분간은 못하고 지금 이것만 그냥 테스트로 한번 해봤는데요. 뭐 그냥 돌아는 가네요. 예. 하여튼 뭐 어려운 작업은 아닌데, <coughs> 예를 들어서 뭐 프로그램 뭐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, 저도 그거는 확인해 봐야 되는데, 여기서는 자, 쓰던 거는 포토스케이프는 잘 돌아가고, 크게 안 돌아가면 아주 그냥 미치고 환장하고 팔짝 뛰지 문제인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네요. 자, 어디 갔냐? 어이, 내가 안 깔아놨네. 하여튼 이렇게 뭐 하시면 되고, 뭐 아직 겉보기에는 크게 뭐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은데, 뭐 그 좀 감안하셔서 한번 설치해 보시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시간적 여유 내놓으시고 하나하나씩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사양은 뭐 이것도 이게 지금 상당히 저사양 PC거든요. 근데도 뭐 돌아가는 거 뭐 이렇게 버벅대거나 뭐 아직 뭐 한 것도 없지만, 예, 뭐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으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 잘 설치해 보시고요. 많이 좀 앱 같은 게 좀 인터페이스가 많이 변경된 것 같습니다. 변경된 것 같은데 앞으로 뭐 자주 이용해 봐야죠. 기존에 같은 경우는 윈도우 7, 윈도우 XP 그 스타일이었는데, 이제는 윈도우 그 8에 들어가 있던 그 무슨 뭐 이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이것도 없어졌네. 마우스를 이쪽으로 대게 되면 이제 설정 같은 거 나타났었잖아요. 근데 그게 좀 없어져 버리고 아주 그냥 그 윈도우에 통합이 된 것 같습니다. 참고해 보시고 재밌게 잘 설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